후야 오늘 하루 도철 잡을 거냐?
오늘 하루 도초 잡을 거냐고요? 예. 알조타 형님, 저 이거 거상, 거상 네일 아트 이거 언제 없애요? 이거 한 달 유지잖아요. 시월 달인데 없애도 되지 않아요? 나 진짜 이것 때문에 미치겠어. 나 진짜 이거 진짜. 추석쯤 했으니까 이거 알아서 날씨 보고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내기 없습니까? 내기 없는 말고는 좀 그렇네요.
아, 리스크 좀 작은 거 합시다. 너 네일 아트 시킨 사람이 이꼴 팝니다. 내, 내가 정지시켜드린 분이냐? 네, 맞아요. 알조타님 지금 방송 보고 계신 알조타님 있죠? 저분이 지금 정지당하신 분이에요. 이꼴 팝니다 닉네임 해가지고. 씨방새야 닉변에서 살았다고요? 아니 근데 그 닉네임 그 한 달 유지인데 그 닉네임 변경하셨다고요? 어허... 그러면은 저도 이거 빼도 되나요? 네일 아트? 아, 이것도 한 달 유지인데? 야, 영자님이 바꾸시라는데 그러면 웃자냐고? 아, 그럼 이거 지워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네일 아트 지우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난이에요. 이거 제가 날짜 보고 없애도록 할게요. 이거는.
알조타님 별풍선 네 개 동가. 야 나도 화거 삼플에서니까 화면 공유하고 주작기 누가 먼저 나오는지 내기할래? 참고로 난 풀저항도 아니라서 졸라 터진다.
와, 진짜 알조타요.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와, 내기 진짜 계속 하자고 하시네. 그러니까 저 형님이 지금 유튜브에 박제당해서 그래 지금. 그러면은 뭐 벌칙은 뭘로 할래요? 나 클라 렙 이백사십팔이니까 나 경험치 건다. 너는 뭘 거냐고요? 경험치 까든 말든 솔직히 사냥 그 되는 거 똑같잖아요. 아, 형 이렇게 하자. 나도 지금 클라 레벨 이백사십구거든? 형님 클라 이백사십팔이랬지? 환서 먹게 하자. 클라 환서빵. 콜? 하실래요? 여기서 클라 환서 먹으면 사냥 안 되거든? 이거 개빡센 거예요. 하실래요? 이 형님 쫄았네. 대답 없으시네. 나는 지금 삼클 사냥 안 할, 안 할 자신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아, 알조타 형 쫄? 아, 이 형 쫄았네. 쫄았네. 갸스끼네요. 아, 왜 전생에 내기하다 뒤진 적 있냐? 왜 이렇게 내기에서 이기려고 하냐? 자, 답변 아직도 없죠? 에? 좋다 형! 해, 식빵 주작기 나올 때까지 가는 거다. 와! <laughs> 형 잠깐만 하는데 우리 그러면 있잖아, 이렇게 하자. 열두 시까지 하는데 일단 일 순위 주작기 나오는 사람 무조건 이기는 거고, 이 순위 주작장. 오케이? 이렇게 삼 순위 그냥 사다리. 바로 그냥 진검승부에 열두 시에 그냥 바로 한서 처매겨. 오케이? 괜찮지? 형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화면 공유하게. 열두 시까지 달리는 거야 사냥. 야, 열두 시까지 말고 일곱 시까지 하자고요? 이유는? 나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 된다. 여자친구 만나신다고요? 아, 근데 제가 여자친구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뭐 신경 쓸 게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열두 시까지라고 말, 말씀드렸는데 형님이 아까 콜 하자라고 하셨잖아요. 아, 누가 여자친구 없으래. 갸스. 그리고 너한테 여자 소개까지 해준다 했는데 네가 싫다고 했잖아. 아, 일곱 시까지라고? 일곱 시까지 콜해요. 지금부터 갑니다. 그러면 형 화면 공유 갑시다. 텐션 올려. 시무룩하지마. 오케이, 텐션 올려. 야, 가자. 아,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그 저기 썰 좀 풀어주세요. 어떻게 운영자한테 정지 당하신 거 맞으시죠?
정지당한다고 바꾸라고 문의가 와가지고 바꿨어요, 그냥.
아, 이꼴 팝니다 해서 바꾸셨군요.
그런가?
뭘로 바꾸셨죠 혹시?
달 시리즈로 바꿨습니다.
아, 그렇군요.
나 진짜?
진짜 정지당할 뻔하긴 하셨네요. 자신 있냐고요? 아, 자신 있습니다.
참고로 예전에 저는 삼 분 만에 먹은 적 있어요.
네. 십삼 분 만에 드신 적 있다고요?
네.
아, 안 물어봤고요. 갸스끼네요. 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다 동일하게 화거로 올라오십시오.
화염 구렁이요?
네, 화영 구렁에서 같이 합시다.
아, 저는 타도 잡을게요.
와, 나 지금 이거 태양이랑 해가 비고 있는 사람한테 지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뭐 제가 태양이랑 해가 비운 거 아니잖아요.
야, 하하, 그런 식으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그때 본인도 경험치빵 내기하기로 했는데 본인 뻔뻔하게 그냥 거상 피씨방 가맹점에서 하시고 말도 일도 안 하시고 저 호김이길래 그랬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타도하고 본인은 화구하고, 원래 이렇게 다 뿌린 대로 거둔다 이런 말 있잖아요.
내가 그 이꼴 팝니다. 그 닉변한다고 오억을 썼거든요. 제가 돈을 쓴 만큼 오늘 또 다시 뽑아, 뽑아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클라 환서빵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중간중간에 그냥 대화 한마디만씩 주고받읍시다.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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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씨. 글쎄.
가 금방 끝날 것 같다. 내기가 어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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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볼 때 일곱 시까지 안 끝나. 내가 볼 때 사다리로 끝날 것 같아. 말고야, 지금의 쫄깃함을 몸으로 표현해보라고? 갸스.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뇌가 진짜 쉬는 거는 잠잘 때 쉬는 게 아니래요. 죽어야 쉰다고요? 아니야. 뇌가 언제 쉬냐면, 이거는 실제로 스티븐 잡스인가? 그 진짜 정말 그 유명한 위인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분이 뇌가 쉬는 방법을 알고 계신대요. 어떻게 하냐면 아무것도 안 하고 눈 감고 명상을 하면 그때 뇌가 쉰대요. 신기하죠? 숨 쉬면서.
잡소리 안에 어휴.
진짜야. 누가 자꾸 웃는데? 아니 스티븐 잡스가 아니라 스티븐 호킹이냐고? 아니 진짜 정말 어디 다큐에서 그랬어. 진짜로. 뇌가 쉬는 방법. 그래서 이런 약간 창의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이런 명상을 하게 되면 뇌가 활성화된다. 아, 뇌가 활성화된다는 게 아니라 뇌가 쉰다. 말구는 머리 쓰는 거 본 적이 없는데 명상하고 있었네. <laughs> 갸스끼네요.
만약 내 딸이 백오십팔 센티미터 난쟁이 좀 많이 땅 딸고 만난다면 진짜 억장이 무너질 듯.
아, 차단이야. 개자식아. 아, 왜 그래?
내 딸이 백오십팔 센티미터.
왜 또 여러 번 나와? 아, 듣기 싫어, 씨. 나 백오십팔 아니야.
백육십일 아니에요?
아, 잠깐만요. 선생님, 알조타님. 본인 저 예전에 삼산동에서 보셨다 하셨죠? 저 그때 키 몇으로 보였어요?
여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여자 중에서도 키가 있는데 몇인 줄 아셨나요?
그냥 여자처럼 되게 작았어요.
갸스.
지나가던 옆에 있던 아줌마랑 비슷해 보였는데 키가? 정확하게 몇 정도는 모르겠고 평균 아줌마 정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인합시다. 자, 주작기 내기. 예, 일곱 시까지.
왜, 왜 말을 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여쭤본 거예요.
백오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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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팔.
갸스끼네요.
나도 인정한다. 백오십팔은 너무했어. 말쿠키 백오십구 점 오라고.
키가 작아도 비율이 괜찮으면 괜찮다고. 아, <laughs> 잠깐만. 저, 잘못 밟았어. 비율. 괜찮지, 비율.
더블로가.
야, 채팅창에 그냥 서있기만 했는데 웃기네. <laughs> 그냥 로그인 안 하고 보려고 했는데 비율 얘기 나와서 말씀드릴게요. 비율의 시작은 키입니다. 합방 리볼버님. 그러면 백팔십 그럼 지 갸스끼네요. 아니, 제가 하고 싶었던 말씀이 말이 뭐였냐면은 비율의 시작은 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은 지나가다가 키가 백팔십오나 백팔십팔 이 정도 되시면 다 모델했지. 그분들 사이에서도 다 모, 비율이 중요하잖아요. 키가 아무리 커도 키 작아도 비율이 좋으면 돼요. 비율이.
그 비율 얘기하시는 말군님 그때 여자 소개시켜준다고 했더니만 그분 키 보냐고 왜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자신감이 없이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예, 키 작은 남자 괜찮냐. 그래서 여쭤봤죠. 여자가 먼저야 씨펄? 야, 점찬익 너 나가. 내가 뭐 범죄를 저질렀어, 뭐를 했어. 키 작은 애들 나한테 비율이지. 키 백팔십삼 넘으면 다 비율 좋다고? 아니, 말도 안 되는 게. 그럼 만약에 키가 백팔십삼 넘으면 다 비율이 좋다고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머리가 사십 센티미터예요. 아, 사십 센티미터 너무 비, 비정상이구나. 상체가 백이야. 다리가 칠십이야. 비율은 다 제각각이에요. 배강기냐? 머리가 사십 센티미터게? 배강기가 어떻게 생겼죠? <laughs> 배강 이 새끼 뭐야? 갸스. 아, 배강기 어떻게 생겼지? 아, 이렇게 생겼구나. 몸 비율은 자기 팔꿈치 배꼽 선상에 있으면 제일 좋은 거랬어. 어, 나 한번 재봐야겠다.
뭐 제 것도 있나? 말구씨 애초에 손이 길어가지고 원숭이처럼 배꼽 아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뭐라고요? 그 자꾸 옆에서 그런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사냥이나 좀 하세요. 저...
사냥 잘하고 있어요.
잘 보십시오. 저 비율 좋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꼭 말해 팔꿈치.
배꼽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원숭이처럼 좀 길 것 같은데.
저 여기가 배꼽이거든요. 팔꿈치, 팔꿈치, 여기 팔꿈치. 어?
안 되네. 비율도 안 좋네. 내 똥자루 새끼.
갸스끼네요. 솔직히 말고 키까지 컸으면 지금쯤 여자 만나고 있겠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키가 작으니 얼굴도 못생겨 보이는데 어떡하냐고? 아니 근데 이건 있어요. 얼굴이 정말 잘생겼어. 근데 키가 작아? 아니면 진짜 얼굴은 정말 반반해. 근데 키가 백칠십이나 백칠십오야. 여자들은 누굴 선택할까요? 얼굴 그냥 중타에다가 예, 다쿠예요. 키가 중요해요 진짜.
근데 말구씨는 그 두 개 아무것도
아, 조용히 하세요 제발! 조용히 하세요! 한 번만 더 하시면 나 안 해! 안 해! 내게 안 할 거야. 갸스끼네요.
얘기한 거예요, 그냥.
아,
청락이 약전으로 돌아가기 vs 다시 성장기로 돌아가서 키 크는 운동하기.
콜라들이 다 중, 중급이라서 지금
다시 성장기로 돌아가서 키 크는 운동한다.
더 작아질 수도 있을 텐데.
뭐라고요?
네? 아니에요?
갸스. 지금 현재 여섯 시 오십팔 분입니다. 말고야 떴냐? 아직 안 떴습니다. 두 분 다 아직 둘 다 주작 장갑과 주작 깃이 안 떴습니다. <laughs> 둘 다 벌칙 수행이냐고요? 둘 다 안 뜨면 저 윷놀이로 판결합니다. 윷놀이로. 오케이, 요거 막판이에요 선생님. 아, 제발. 아, 안 나왔어. 자, 저희 둘 다 안 나왔고 이제 부클라 환서 얻기 위해서 윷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